지문 자체가 쉬워. 맞아. 30번은 쉬운데요. 자, 알버트 아인슈타인 알죠? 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자, once. 자, 한 번은 boarded. boarded는 뭐야? boarded. 탔다라고 하면 돼. 탔다. Train. 기차를 탔어. 이제 필라델피아로부터 오는 기차여행을 탄 거야. 자, 여기서부터 온 기차를 탔어. 자, conductor. 거기 이제 우리 뭐라 그러지? 차장? 차장이 왔어. 어? 자, came around. 그 주변으로 왔습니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왔냐면 펀치하기 위해서야. 그 티켓을 펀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Ticket please 이렇게. 그러니까 펀치라는 것은 원래 뭐냐, 이렇게 구멍을 뚫는 거거든. 근데 이제 아주 이거 아인슈타인이 살았던 시대니까 얼마나 옛날이겠어. 옛날에는 기차를 타면, 요즘은 우리는 그냥 표 따로 안 끊잖아. 그냥 들어가면 어차피 그 뭐 인터넷 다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따로 안 끊어. 예전에는 이런 종이 티켓을 줬단 말이에요. 종이 쪼가리 티켓을. 그러면 이제 요걸 이제 내가 이제 티켓을 받았어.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차장이 이 사람이 표를 끊었는지 안 끊었는지 이제 오잖아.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티켓 딱 주면 여기다가 뭐 이렇게 구멍을 뚫어. 이게 펀치하는 거거든. 왜냐면 이제 이걸 뚫어야지 이제 사용이 됐다. 나중에 또 못 쓸 거 아니야. 그렇잖아. 나중에 쓰면 안 되니까 요걸 이제 이게 구입한 거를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그거 나중에 다시 사용 못 하겠지. 그래서 구멍을 뚫어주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뭐라고요? 펀치. 그렇지. 그냥 구멍을 뚫기 위해서라고 하면 돼. 그리고 이제 티켓 뭐 보여주세요라고 말했다는 거야. 근데 아인슈타인이 reach into his vest pocket. 자, reach는 이렇게 닿았다는 얘기지? 어디 안으로? 그의 조끼 주머니로 티켓을 위해서 조끼 주머니 이렇게 이제 닿았을 때 그는 did not find it. 그것을 찾지 못했어. 티켓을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서 주머니 딱 넣었더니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요, 체크 확인했어. 그의 자켓 주머니를 확인했습니다. 그는 이제 당연히 아인슈타인이겠지? 확인했고, 근데 no ticket, 티켓이 없었어요. 그는요, 또 확인했습니다. 그의 briefcase, 서류 가방입니다. briefcase라는 것은 서류 가방을 확인을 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그는 could not find, 아인슈타인이 찾을 수가 없었어. 그의 티켓을. 자, 이제 conductor가 알아채고서 자, 그의 아주 명백한 어떤 고난을, 그쵸? 그 이제 distress, 재난을 알아차리고서, 여기서 distress가 이제 뭐 고난, 재난 이런 뜻인 이건 뭐야? 그가 티켓을 이제 막 어디 둔지 모르고 막 찾는 그러한 고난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걸 이제 알아채고서, 컴마 ing니까 이걸 알아채고서라는 분사 구문으로 쓰인 겁니다. 자, 알아채고서 친절하게 이렇게 말한 거야. I know. 저 안다니까요. 아, 저는 알아요. Who you are. 당신이 누구인지를 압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의문사 쓰고 주어 동사 쓴 거 보이지? 얘가 이제 연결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랑 얘 사이에 오는 거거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사이에 여기가 중간에 온 거라 얘를 먼저 쓰고 주어 동사를 쓴 거야. 그랬더니 이제 아인슈타인, 나는 당신 누군지 알아요. 아인슈타인 박사님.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너의 티켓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자, several minutes later. 그 몇 분 후에, 자, 그 이제 차장이 다시 turn 돌아보려고 온 거야. 그 이제 앞좌석으로부터 train car의 앞좌석에 앞에 이제 train car의 앞으로부터 다시 이제 돌아왔어. 그리고 본 거야. 자, 아인슈타인이 자, 또 계속해서 찾고 있는 걸 본 거지. 그의 좌석 아래에서. 뭐 때문에? 잃어버린 티켓 때문에. 자, 이 문장 다시 해볼게. 자, 뭐라고요? 몇 분 후에 자, 그 차장이 다시 돌아왔죠? 주변으로 왔습니다. 자, 그 train car, 기차의 그 앞쪽으로부터. 그리고 이제 뭐라고 된 거야? 보게 된 거야. 자, 아인슈타인이 뭐 하는 걸? 계속 하는 것을. 일단 2강 좀 가 있어. 2강. 선생님 안 계시, 나영씨 안 계시니? 선생님 강의하고 갈게. 자, 아인슈타인이 이제 이거는 이제 컴마가 없지만 일단 결과로 봐야 되거든요. 해석을 할 때 그리고 보게 되었다 정도 하면 돼. 보게 되었는데 자, 지각동사가 나오고 여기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ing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뭐 하는 거? 계속 하는 거야. 이 사람이 계속 하는 걸 보게 된 거야. 자, 뭐를 to search 찾는 것을 그의 자리 아래에서 찾는 것을 계속해서 찾는 것을 보게 된 거야. 그래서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쓴 거야? ing. 근데 이 자리는 동사 원형 그냥 써도 상관은 물론 없어요. 어? 상관없어. 근데 여기 ing 쓴 거 보세요. 자, 그의 자리라는 것은 아인슈타인의 자리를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 잃어버린 티켓을 위해서. 이건 됐어? 자, 빠르게 그는 차장이 자, hurried back 서둘러 갔어요. To assure. assure이 뭐야? 확신시키기 위해서야. 자, gray haired gentleman. 그 이제 우리말로 하면 흰머리, 흰머리. 백발이 가득 찬, 아주 백발인 그 신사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급히 서둘러 갔습니다. 아인슈타인 박사님, 아인슈타인 박사님, I know. 아, 저는 안다니까요. Who you are. 당신 누구인지 알고 있다니까요. 이제 유명한 사람이니까 다 아는 사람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심하세요. 티켓 잊어버려도 뭐 그죠? 뭐 아무 말 안 할게요. 뭐 이런 거겠지. 그랬더니 그가 자, 그는 누구야? repeated 반복을 했어. 차장이죠? 이 사람 차장이 반복을 하기를 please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티켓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인슈타인 박사님. 아니, 여기까지 끝나서 그냥.
끝나서 걱정하지 마실라니까요. 괜찮아요, 괜찮아. 이렇게 해서 그랬더니 자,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그러냐면 자, 느리게 arose. Arose는 이렇게 이제 일으켰어. 그의 무릎을 이렇게 세웠다는 얘기죠. 이게 구부리고 있다가 밑에 찾았으니까. 자, 잠깐 여기 첫 번째 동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이 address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동사로 쓰일 때는 말하다의 뜻이야. 말을 걸다, 뭐 다루다 이런 뜻도 있는데요. 자, 그의 무릎을 천천히 일으켜 세웠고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 젊은 차장한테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기도 동사가 첫 번째 동사, 여기가 뭐야? 두 번째 동사다. ed 붙인 거 보이니? 과거형 동사 썼어. 자, son. 자, you don't understand. 아유, 당신 이해를 못했군요. 자, I too. 저도 know 알아요. Who I am. 내가 누군지 알고 있지, 당연히. 자, what I don't know. 내가 근데 모르는 것은 내가 어디를 가야 하는지입니다. 이거 뭔 얘기인지 알겠니? 응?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 우리 아인슈타인의 이제 이 에피소드 1화 중에 하나인데 아인슈타인, 우리가 아인슈타인 그럼 뭐가 생각이 나? 아인슈타인 뭐가 생각이 나? 천재? 천재. 뭐 상대성 이론 이런 거. 그치? 그러니까 굉장히 과학적으로 천재, 과학자들 중에서도 천재 아니야. 그치? 그런데 이 사람이 말이 웃기잖아. 자, 그러니까 티켓을 잊어버렸단 말이야. 일단 잊어버려서 이제 차장을 아유 괜찮아요. 찾아 그거 못 찾아도 제가 뭐 그죠 알고 있으니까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이 끝까지 찾았단 말이야, 아인슈타인이. 근데 자꾸 이제 찾지 말라고 하니까 이 사람은 답답한 거야, 아인슈타인. 이 사람 왜 찾은 거야? 그 티켓을 그 차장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찾는 게 아니고 왜 티켓에 목적지가 있을 거 아니야. 아까 어디서 탔다 그랬어? 필라델피아에서 탔잖아. 그럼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티켓에 목적지가 나와 있잖아. 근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거야. 자기가 거기서 타긴 탔는데 그게 그 뭐야 티켓이 있어야 거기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있어. 거기 내릴 거 아니야. 그 도착지에. 근데 그걸 모르니까 찾아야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웃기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런 얘기야. 자, 다시 해볼게요, 이거. 여기서 son은 왜, son이라는 게 진짜 아들 얘기라는 게 아니고, 우리말로 뭐야? 젊은이 이런 얘기죠. 너가 선생님 애들, 선생님들 애들한테 야, son, 애들아 이렇게, 그치, son. 아, 남자들한테, 여자들한테 야, daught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그건 진짜 내 딸이나 내 아들이 아니고 그냥 여성을 그냥 여자애들은 뭐야? 아니, daughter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남자들은 뭐야? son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인슈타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뭐야? 좀 어리잖아. 그러니까 son이라고. 그러니까 어린 사람한테 그런 것이 또 같은 동년배한테는 그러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학생들한테 뭐 son, daughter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
그래서 이봐 젊은이, 너 당신 이해를 못하는군. 나도 역시 내가 누군지 안다고. 그런데 자, what은 뭐하는? 여기서 뭐야? 것이야. 요거 what절 주어 보이지? what절 주어. 이 전체 덩어리가 주어야. 내가 알고 있는 것. 아니, 내가 모르는 것이다. 내가 모르는 것은, 근데요, 내가 모르는 것은 자, 뭐다? 여기가 주격 보어야. 내가 어디를 가는지. 내가 모르는 게 내가 어디를 가는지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티켓을 찾아야지 목적지가 나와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됐어요? 자.